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사도행전 17장 22절부터 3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틀 연속 하와이안 셔츠를 입었더니 옷 안 갈아입냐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네, 헛소리였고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아테네 선교하는 장면이죠. 사실 이 본문은 제가 굉장히 설교에 있어서 영향을 많이 받은 장면인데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방식, 그리고 그 전하는 방식 때문에 어떤 결과를 보였는지, 특히 우상이 가득한 그 아테네에서 바울이 한편으로는 분노했지만 그들을 설득하면서 어떻게 말씀을 전했는지를 내용을 보려고 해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2절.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마르스 힐이라는 언덕이죠. 그곳에서 이제 서서 말씀을 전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리라. 그러니까 수많은 신들이 있었어요. 거기 보면 아테네는 우상의 천국이었죠. 그렇죠? 그리고 보니까 누구나 봐도 신들을 위하고 아주 아주 종교적이고 신들 때문에 막 정신이 없고 막 이런 곳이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아테네에서 제일 유행했던 철학은 에피쿠로스 철학이랑 스토아 철학이거든요. 이게 약간 이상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신에게 원래 근본적으로 관심이 없는 세계관이거든요. 우리가 좀 이따 볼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 종교성이 심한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냐면 혹시나 내가 알지 못하는 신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생긴 그 신한테도 잘 보이고 싶으니까요. 계속 신의 눈치를 보는 거죠. 그 신을 내가 알게 하겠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진짜 하나님, 진짜 너희들이 만든 우상들 말고 그 하나님은 천재 주재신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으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니라. 이게 이제 당시에는 충격이었을 겁니다. 우리가 신을 섬겨야 되는 게 아니고 신이 우리를 섬겨준다는 얘기니까요. 우리가 신을 위해야 되는 게 아니고 신이 우리를 위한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은 온 우주를 통치하신 분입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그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이 말을 듣고 아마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은 분노했을 겁니다. 뭐야? 멀리 있다지 않다고? 신은 없거나 아니면 있어도 우리한테 관심이 없는 존재잖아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그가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그가 우리에게 공급을 하신대요. 그리고 그가 지금 우리를 통치하신대요. 예. 그리고 아마 스토아 철학자들은 뭐야, 씨, 이런 인격신이 어딨어. 신은 그냥 신성이라는 건 만물에 깃들어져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지금의 범신론과 비슷한 상황이었죠. 그렇죠? 근데 그런 범신, 인격이 없는 신이 우리를 사랑해 줄 수 있겠어요? 그렇게 믿지는 않겠죠. 예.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고 말해요. 예.
그분이 우리가 섬겨야 뭐 행복한 게 아니고 우리가 그분 때문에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분을 섬기는 게 아니고 그분이 우리를 섬긴답니다. 이게 바울이 말한 충격적인 메시지였죠. 그러면서 아라투스라는 당시에 시인이 있었거든요. 그 시인을 인용합니다. 이 사람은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기독교인이 아닌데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면서 그들이 믿고 있는 바를 얘기해 줍니다. 한편으로 긍정해줘요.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 아라투스가 우리가 그의 소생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를 의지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냐? 맞다. 그 말이 맞다. 그렇게 소생이 됐는데 하나님은 금이나 은이나 돌같이 여기다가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보세요. 아라투스가 믿고 있고 그들이 세상에서 믿고 있는 내용을 한편으로 긍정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맞서고 있죠. 예. 이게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에요. 아라투스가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그럼 우리가 그분을 의지한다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왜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는데 오히려 그분보다 못한 뭐 돌이나 무슨 뭐 금이나 은이나 이런 사물을 신처럼 섬기니 이건 모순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바로 기독교는 복음을 이렇게 전해요. 저도 복음을 늘 이렇게 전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믿지 않고 무신론이 맞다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왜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하는 거죠? 남녀가 평등하다는 거 어떻게 입증할 수 있죠? 선과 악의 궁극적인 근원을 어떻게 입증할 수 있죠? 여기는 모순이 있지 않나요? 예, 이게 바로 바울이 선택했던 방법이죠. 그러면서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일단 내버려 두셨지만 간과하셨지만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명하여 다 회개하라 했으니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다 증거가 있다. 그 증거가 뭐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듣고요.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해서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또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들인 사람들도 있었던 거죠. 자, 이게 아테네 선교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적용해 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묵상해 봅시다. 에피쿠로스 학파에서는요, 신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있어도 이 세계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무심하다고 생각을 했죠. 그럼 그런 세계에서 신은 당연히 무심한 존재니까 인간도 신에게 관심을 가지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인간은 신한테 이렇게 관심을 가져요. 스토아파의 신은 모든 곳에 있고 모든 존재가 신적인 존재였어요. 근데 왜 이렇게 제우스니 헤르메스니 이런 수많은 신들을 만들었죠? 이해가 안 되잖아요. 보세요. 그들의 욕구는 모순적이에요. 맞죠? 예. 근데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모든 걸 통치하시고 지금도 모든 걸 다스리고 계시다. 그러면은 신들을 그렇게 신경 쓰고 신들의 사랑을 받고자 하는 인간의 마음이 설명이 되죠. 그렇죠? 보세요. 신은 인간의 관계에 관심이 없어. 에피쿠로스 학파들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인간도 신한테 관심 없고 신경 끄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인간은 그렇게 신들, 왜, 그러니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그러면 신상을 많이 만들어놨어? 에피쿠로스 학파 너희들이 생각하는 게 진짜 사실이라면 진짜 그렇게는 믿고 있지 않다는 거죠. 예. 성경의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럼 진짜 우리의 갈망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걸 좀 예를 좀 더 들어드릴게요. 부활을 얘기해 볼게요. 자, 에피쿠로스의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죠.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Non fui, fui, non sum, non quaero. 나는 존재하지 않았다. 나는 존재했다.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 이게 묘비명이에요. 묘비명. 그러니까 뭐 내가 죽은 이후에 뭐 하고 뭐 죽고 뭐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런 거 없다. 존재 안 한다. 죽은 이후에는 무다. 그리고 나는 신경 쓰지 않겠다. 그럼 왜 죽음을 이렇게 두려워하죠? 왜 이렇게 신들한테 잘 보이려고 들죠? 왜 이렇게 신상을 많이 세웠죠? 사실은 내적으로 불편한 거 아닌가요? 예. 그리고 신이 없다면 이 세상을 선하게 살아가야 될 이유가 뭐예요? 에피쿠로스처럼 신이 있지만 뭐지? <clears throat> 신경 쓰지 않는다면 이 세상을 선하게 살아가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마르크스 같은 사람은 종교가 인민의 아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그냥 마취제 같은 거라는 거예요. 예. 이 세상 시름을 잊게 해주려고 인간이 만들어낸 거라는 거죠, 종교가. 근데 보세요. 무신론도 인민의 아편이에요. 무신론도 자기의 죄책감을 죽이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체스와프 미워시라는 폴란드의 시인이 있습니다. 폴란드는 아우슈비츠가 있었던 곳이고요. 독일의 어마어마한 폭력을 경험했던 곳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독일의 그 무지막지한 악한 행동들과 소련의 무지막지한 악한 행동, 그리고 이 공산주의의 고통을 겪은 사람이에요. 이 미워시라는 시인은요. 그리고 이 미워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민중을 마비시키는 진정한 아편은 종교가 아니고 한 번 죽으면 그만이고 그 뒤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믿음, 달리 말해 배신과 탐욕, 비겁, 살인 따위에 심판이 따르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데서 오는 엄청난 위안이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런 뭐 600만 명을 죽이고 이런 사악한 짓을 왜 할 수 있겠어요? 죽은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믿으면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죠. 예. 하지만 죽은 이후에 심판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요, 우리는 부활이 소망이 되고 우리 삶을 올바르게 살아가야 될 이유를 얻게 되죠. 그래서 D.L. 무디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요, 칭의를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 어느 날 이스트 노스필드에 이 D.L. 무디가 죽었다는 말이 실리거든, 신문에. 믿지 마라. 나는 더 살아있을 것이다. 예. 아, 보세요.
T.S. 엘리엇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 자체가 무서운 것이 아니고 죽음이 끝이 아닐까 봐 그게 두려운 거라고요. 예. 우리는 다 죽기를 무서워하는 존재죠. 그렇지만요, 신자는요, 우리가 저지른 모든 죄를 예수께서 대신 지시고 죽으시고 죽음의 고통을 우리 대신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과 생명과 살 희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예. 종교는 인민한 아편이 아니었어요. 진정한 기독교는요, 역사적 사실이죠. 예. 오히려 무신론이 그러니까 악행을 정당화시키는 아편이었었습니다. 이 말은 무신론자들이 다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기쁨과 행복과 만족을 얻기 위해서 살고 싶다면, 이 땅의 진실을 보고 싶다면요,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걸 다스리시고 우리를 섬기시는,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가장 행복하고 이 세상에 가장 잘 설명된다는 거죠. 자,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들은 냉담했어요. 예, 이 세상에 그런 건 없어. 뭐 신 이런 거 뭐 있겠지. 신이야. 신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들이. 있어도 뭐 우리한테 관심은 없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진짜 신은 우리한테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합니다. 우리를 돌보고 있어요. 우리의 모든 벌어지는 일 가운데 주인이 되십니다. 예. 그러면 냉담하게 살 필요가 없죠. 예. 사랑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망 부활을 붙들고 오늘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냉담함을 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래에 주실 그 위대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오늘을 살게 해달라고, 희망을 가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열정적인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냉담한 신이 아닌 우리를 섬기는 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죽음과 부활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따라서 그 하나님을 닮는 모습으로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희망을 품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